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허수진입니다. 날이 점점 더 따뜻해지면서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때 투박한 아웃도어 제품은 멋이 안 나고 그렇다고 평상복을 입기엔 활동하는 데 불편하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날씨와 생활정보에서는 가족여행 시 필요한 멋스러우면서도 기능성을 갖춘 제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행을 떠날 때는 편안한 신발은 필수라는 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시중에 나온 캠핑용 신발의 경우 간편하게 신발끈을 조절할 수 있어서 신고 벗기도 편하고요. 또 최적의 쿠셔닝과 투습력으로 장시간 워킹에도 발이 불편하지 않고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배낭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아이템인데요. 배낭은 어깨나 허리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무엇보다 가방에 짐을 넣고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편안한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요즘 배낭의 경우 일자형 등판 설계와 볼록한 cushioning, 그리고 통풍 시스템을 탑재해서 편안한 착용감과 쾌적함을 유지시켜줍니다. 봄에는 일교차가 크고 날씨 변덕이 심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요. 이때 입고 벗기 쉬운 재킷을 챙겨가면 체온 조절을 하기에 좋습니다. 또 요즘에는 재킷의 옆선과 등판 부위에 스트레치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아이들이 입었을 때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뜨거운 햇볕 아래 피부를 지키기 위해 모자를 꼭 착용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요즘 모자의 경우 내마모성이 뛰어나서 마음껏 움직이기도 편하고요. 또 땀의 흡수와 배출이 잘 돼서 답답하지 않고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요즘 낮 동안 따뜻하기 때문에 나들이 가기 참 좋은 날씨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예쁘고 편안한 캠핑 복장 준비하셔서 즐거운 여행 떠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